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다.
아멘. 아멘 하는 거야. 아멘. 어, 옳지.
어우 기르면 기이 자라차차차 먹으면 힘이 으라차.
성경 보고요. 콕콕콕 숨을 쉬고요. 입님 귀귀 말씀 들어요. 생각 가슴 가슴 가슴.
도 차차 뽀로로로 바나나나 예 나눠줘요.
뭐라고 하이라?
뭐라고?
엄마 최고. 아빠 최고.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 시간 율동하며 찬양해요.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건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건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작은 내 손 꼭꼭 잡아주세요. 작은 나를 꼭꼭 안아주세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작은 내 손 꼭꼭 잡아주세요. 작은 나를 꼭꼭 안아주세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친구들 되기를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순절을 보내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마음 깊이 새겨봅니다. 이 시간 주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귀엽고 사랑스러운 유치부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비록 영상으로 예배하기에 함께 모이지는 못하였지만 성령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풍성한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친구들이 마음대로 다닐 수도 없고 유치원과 어린이집도 갈 수 없어 사랑하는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을 야, 애굽에서 약속의 땅으로 이끄셨던 그 전능하신 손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소멸시켜 주시고 하루빨리 예배의 자리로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담대함과 평안함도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이 시간 조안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친구들의 마음과 영이 쑥쑥 자라나게 하시고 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도 주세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먼저 살펴볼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요즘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집에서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 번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네 번씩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기를 기뻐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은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또 함께 도와주시는 우리 부모님들과 가족분들께 칭찬의 박수를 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한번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을 떠올려 볼까요? 지난주에는 누가 등장했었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네. 베드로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수제자였지만 정작 위험한 상황이 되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몇 번이나 부인했어요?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날, 그 시간에 조금 앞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던 그날 밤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렴.
하고 부탁하셨어요. 감동으로 가득했던 세족식을 마치고 제자들은 한껏 기뻐서 찬양을 부르며 예수님을 따라 올리브산에 올라갔어요. 이 밤에 왜 산에 가시는 거지?
야, 야, 그것도 모르니? 이제 예수님이 곧 로마의 황제보다 더, 더, 더 강력하고 위대한 왕이 되실 텐데, 그러려면 체력을 길러야 할 거 아니야.
여전히 제자들은 자기들의 소원을 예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잔뜩 들떠 있었어요.
어느덧 예수님과 제자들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어요. 이곳은 평소에 예수님께서 기도하기 위해 오시던 곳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있으렴.
하시고는 제자들 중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에게 아주 무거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내 마음이 참으로 두렵고 슬프단다. 너무 두렵고 고통스러워서 내가 죽을 만큼 힘이 드는구나. 너희는 여기에 머물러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있는 곳에서 더 걸어가신 후 그곳에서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은 곧 자기에게 일어날 끔찍한 일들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려는 걸까요? 얼마 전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라는 제자가 예수님을 미워하는 대제사장들을 만났어요.
그대가 예수의 제자가 확실하오?
그렇소. 나는 예수의 제자 가룟 유다요. 내가 예수를 넘겨주면 나한테 얼마나 줄까요?
아니지. 내가 당신을 어떻게 믿고 돈부터 주겠나. 예수를 어떻게 붙잡을지 계획부터 확실히 세운 후에 돈을 생각해보지.
우리가 약속한 날 밤 나에게 무기로 무장한 사람들을 보내주시오. 열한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항상 함께 있으니 말이오. 그 후에 내가 예수님께 가서 반갑게 인사하는 척하면서 그분께 입을 맞추겠소. 그러면 그 사람을 단단히 붙잡아서 끌고 가시오.
그거 정말 마음에 드는군. 그럼 이 돈을 받게. 은돈 서른네 필세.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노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걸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될 것도 알고 계셨죠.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시기 때문에 앞으로 십자가에서 당하게 될 그 고통도 생각해 볼 때마다 너무너무 두렵고 괴로웠어요. 잠깐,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했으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도록 군인들, 자기를 잡으러 온 군인들과 막 싸우거나 그들을 물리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힘든 일을 안 해도 되잖아요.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분명히 아무리 힘센 사람이 와도 물리칠 수 있어요. 하지만 만약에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감당하시지 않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매일매일 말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죄를 짓는 우리들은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 돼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죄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을 가장 슬퍼하신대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께로 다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려고 이 땅에 찾아오셨던 거예요. 하지만 십자가에서 당하게 될 비참한 죽음과 고통을 생각하니 예수님도 너무너무 두렵고 괴로워서 그 일을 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두려움과 피하고 싶은 마음을 떨쳐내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깜깜한 밤인데도 불구하고 올리브산에 올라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아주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될 수 있으면 이 시간이 저에게서 비껴가면 좋겠습니다.
한편 그 시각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부탁대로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와보니 제자들은 모두 쿨쿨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시몬아, 자고 있느냐? 너희가 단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예, 예수님 안 잤어요. 저 지금 기도하는 중인.
얘들아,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제발 깨어서 기도하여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님은 다시 기도하기 시작하셨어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시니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제가 너무 두렵고 힘이 듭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신 적이 없으셨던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 앞에서 많이 괴롭고 흔들렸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로 결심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결단을 하기까지 얼마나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열심히 기도하셨는지 땀이 흐르고 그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어요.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일어나 제자들에게로 오셨어요. 제자들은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은 또다시 잠들어 있었어요.
왜들 자고 있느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앞으로 일어날 일들, 즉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면 그들 역시 똑같은 두려움과 고통 앞에서 도망치고 싶어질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다가올 시험과 유혹을 극복하는 방법으로 기도를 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자꾸만 잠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기도하고 세 번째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남은 시간을 자고 쉬어라. 그 정도면 넉넉하다. 때가 왔다. 보아라. 인자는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그러자 유다가 칼과 몽둥이를 든 사람들을 데리고 앞장서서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께 와 입을 맞추었고 예수님은 붙잡혀 가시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순결하고 깨끗한 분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은 죄를 대신해서 그 죄의 벌, 죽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 이 땅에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 때문에 대신 혼나게 되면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고 속상한데 예수님은 심지어 혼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내어주는 걸 알면서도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찾아오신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도 십자가로 가는 그 죽음을 향한 길이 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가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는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 어떻게 하셨나요? 더욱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요즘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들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수도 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여러분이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 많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 그 일들을 끝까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무엇을 해야 될까요? 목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할래요. 잘했어요. 우리 한 번만 더 따라해 볼까요? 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래요. 정말 잘했어요. 우리가 그동안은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맘대로 하나님 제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살아왔다면 이제는 예수님처럼 주님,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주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새이레교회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같이 기도할 거예요. 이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를 위해 그 아픈 십자가를 견디시려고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니 참 감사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고통과 슬픔 속에 있을 때 기도하면서 용기를 내게 해주세요. 또한 내가 좋은 대로만 사는 어린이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나의 소중한 것들을 내어주고 나눠줄 수 있는 예수님을 닮은 아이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 부 순서로 선생님이랑 주기도문 말씀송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도 선생님이랑 함께 했을 때 어땠어요? 열심히 연습했나요? 자, 지금부터 찬양으로 함께 같이 불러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한 번 더 씩씩하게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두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담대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를 다짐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이 예배하는 예쁜 모습, 또 즐겁고 신나게 지내는 여러분의 일상을 보내주어서 참 고마워요. 여러분이 예배하는 모습, 또 건강히 잘 지내는 모습들을 보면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힘을 얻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여러분의 그렇게 예배하는 모습, 또 즐거운 모습들을 함께 보내주시기를 바라고요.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고 다음 주 같은 예배 시간에 또 만나요.